귀인이라는 게 내가 꼭 금전으로 막혀서 뭐가 일이 잘못돼서 오는 귀인도 있겠지만, 우리가 뭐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네네네. 네네.
사업 파트너라 됐던지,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 단골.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우리 소띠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이야기해보러 가져와 봤어요.
네. 네.
소띠분들도 하반기 운세 많이 기다려주셨을 텐데 알아보기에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 지금까지 그리고 계묘년 상반기까지 조금 어떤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이시나요, 선생님?
네. 음. 어, 우리 소띠분들은 다 이렇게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대체로 좀 많으시고요.
음,
또 이래 성격도 자수성가하다 보니까 성격들도 강하시고, 또 우리같이 뭐 무당팔자는 아니더라도 이 신간물들이 좀 많으세요.
음, 음, 네네.
그게 뭐 예감, 직감, 예, 직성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다는 뜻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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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그리고 또 초년고생도 많이 하시고, 부모가 있다 해도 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못 자라신 공부나 배움이나 못하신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음,
왜 이분들이 욕심도 많고 야망이 있거든요.
음, 네. 음, 네네네.
어. 그리고 장남이 아니더라도 그 장남의 무게를 짊어지고 가셔야 되는 분들이 좀 대체로 좀 있으시더라고요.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음, 아, 그럼 어떻게 보면 우리 소띠분들 좀 책임지고 가는 삶을 살아오셨던 분들이 많은 걸로 보이시나요?
그럼요. 그 우리 무당 팔자야.
음, 음.
그분들 안 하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액땜하시면서 살아가다 보니까 힘든 거죠.
아, 그렇겠네요.
어.
그러면 어떻게 보면 당연히 초년 고생 하실 수밖에 없을 거.
아유, 그럼요. 음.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가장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셨던 분들도 많다라고 해주셨는데, 음, 그러면 꽤나 좀 눈물도 많이 흘리시고, 음,
아유, 그럼요. 예. 아유, 그럼요. 내가 장남이 아니더라도 장남 역할을 해야 되고, 어, 그런 분들이 좀 있으세요.
음. 아, 그러면 이렇게 초년에 좀 서포트를 받거나 이게 도움을 뭐 대부분 초년엔 부모님 그리고 형제분 이런 도움을 많이 받는데 그런 건 많이 없었나요?
음. 그러니까 왜 있잖아. 이분들은 있다고 해도 처음에는 그런 게 발굴이 잘 안 됐던 거고, 좀 커가면서 왜 머리가 늦트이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 눈을 뜨고 빨리 뜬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음,
내가 현실에 내 성에 안 차고 양에 안 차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혼자서 홀로 타지에서 자수성가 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지.
음, 음. 그럼 어떻게 보면 진짜 책임지고 간다 이 말이 가장 맞겠네요, 소띠분들에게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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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의 이런 고생이 올해 상반기까지도 좀 이어졌을까요, 소띠분들?
그래서 이제 뭐 상반기까지도 아무래도 이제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이 고비고비 잘 넘겨가지고 뭐 몸으로 아홉 수부터 시작해서 그때부터 시작해서 조금 힘들고 또 몸으로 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좋다고 해도 그 여파가 남아 있잖아.
음. 네네네. 네네. 음, 음.
그리고 또 무진장 또 이분들도 또 노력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잘 되고 열심히 사시고 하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잘 된다는 게 내 양에 안 차겠죠. 음, 음,
음, 그렇겠네요, 선생님. 소띠분들 정말 지금까지는 제가 볼 때는 누구 어떤 띠보다도 가장 고생을 많이 하면서 살아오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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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말 눈물도 많이 흘리셨겠지만 그래도 이제 하반기에는 좀 나아져야 되잖아요, 선생님. 어떻게 평생 힘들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아니요.
네네.
평생 힘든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럼요, 그럼요.
어, 평생 힘든 사람들은 딱 이유가 있어. 본인 노력을 안 해. 아무리 운이 좋아도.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그리고 불평불만이 많아.
음, 맞죠.
어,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로 소띠분들 하반기에는 조금 이제 나아질까요?
음. 하반기부터는 이제 조금 풀릴 거예요. 막힌 금전도 조금 풀리고, 막힌 인맥도 조금, 사업을 하시고 이런 분들도 조금 이제 뭔가가 들어올 거고, 어, 괜찮을 거야.
음, 네네네. 음, 음, 네네네.
사업하시나 장사하시는 분들 조금 괜찮아지실 거야, 이제.
음, 음. 그럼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은 진짜 뭐 본인 일뿐만 아니라 다른 일도 이렇게 책임지고 가고 좀 등에 업고 가고 그런 부담감도 그럼 조금은 덜어질 수 있을까요, 소띠분들?
음, 음. 그 무게를 항상 지고 갈 거예요, 이분들은. 음.
음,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평생 좀 숙제라고 봐야 되는 걸까요?
그렇죠. 어.
음.
평생 숙제인데 이제 스스로가 마음을 조금 많이 내려놓으실 거예요.
아, 마음가짐의 변화가 있을 거다.
어, 어.
음.
쉽게 말해서 아동바동 막 앞만 보고 열심히 백 미터 달리기 했는데, 그러니까 음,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질풍노도를 겪으셨을 거 아니야.
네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내려놓을 줄도 알고 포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여유 좀 내려놓고, 어, 아량이 조금 넓어지고 그런 게 좀 생기지 않으셨을까?
음, 음, 음. 그렇네요. 그리고 그렇죠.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laughs> 소띠분들 지금까지는 어떻게 보면 제가 들었을 때는 약간 남을 좀 도와주고 좀 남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오셨던 것 같아요.
응, 응.
근데 하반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이제 누구의 도움을 또 받을 수 있는 그런 것, 네네네.
그렇죠. 그게 이제 귀인이라고 하지. 어.
그런 것도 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그럼요. 그런 운도 들어오니까 하반기에는 그런 부분도 있고, 어.
음. 아.
뭐 귀인이라는 게 내가 꼭 금전으로 막혀서 뭐가 일이 잘못돼서 오는 귀인도 있겠지만, 우리가 뭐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 사업 파트너라 됐던지, 뭐 장사하시는 분들은 손님, 단골,
네네네. 네네. 음.
아, 그런 것도 귀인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럼요.
음.
어떤 손님이 와서 요즘에 그런 게 많죠. 후기로 막 욕을 해놓고 가는 손님이 있는가 반면에 좋은 말씀 해주시고 가는 분도 계시잖아요.
아, 네네네. 음, 그러네요.
속에 속에. 그런 것도 다 귀인이 아닐까.
음, 맞네요, 선생님.
응,
음, 그럼 어떻게 보면은 귀인을 통해서 뭐 하시는 일도 잘 되고, 그러면 당연히 금전, 재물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
응. 자동으로 가는 거지. 응, 응.
음, 어, 좋네요, 선생님. 어떻게 보면 이제 하반기에는 조금 이제 가빴던 숨을 좀 한숨 돌릴 수 있는, 아, 그런 여유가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지. 응. 어, 거만한 짓만 안 하면 돼.
경거망동만 하지 않으면은.
그렇지. 예, 그- 그런 기질이 살짝 있어요.
알겠습니다.
어,
음, 그런 것만 조금 페이스 조절하시면.
어, 워워 해주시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초심을 잃지 말고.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혹시 소띠분들 중에서도 유독 좋은 나이가 있다면 나이도 하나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선생님?
네. 음, 이제 오십 대 분도 괜찮고요.
아, 우리 쉰한 살 소띠분들.
예, 예.
네네.
그리고 육십 대.
음.
예, 괜찮으세요.
아, 좀 전반적으로 여-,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이 전체적으로 운기가 좋아 보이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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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분들이 조금 괜찮다 소리가 나오네.
음. 네네.
음.
어떤 부분이 좀 좋아 보이시나요, 선생님?
자, 이분들은 이제 일단 문서가 금전으로 좀 오르겠다.
음.
매매가 됐던 뭐 사업으로 귀인이나 이런 부분이 들어오지 않을까? 어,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 아니면 직장을 다녀도 승진운이 있고.
음. 음. 네네.
어.
아, 좀 하시는 일 쪽에서 빛을 볼 수 있는.
그럼요. 예.
음. 그럼 하시는 일 쪽에서 뭐 승진, 이동, 변화 여러 가지로 좀 도전을 해봐도 좋으시겠네요. 우리 방금 뽑히신 소띠분들은.
그렇죠.
음.
나쁘진 않죠. 어.
음.
그렇지만 어, 무리하게 확장이나 뭔가를 영역을 넓히지는 마라. 어.
음.
왜냐하면 지금은 있는 걸 다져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어, 그렇고 우리 육십 대 분은 조금 영역 확대해도 돼요.
음, 네네네. 아, 그래요?
어.
아, 좀 확장, 이동의 수가 좀 들어오셨나 보네요.
음, 육십 대 분은 조금 스케일 키우셔도 돼. 어.
<laughs> 선생님이 이런 말씀 해주시는 거면 진짜 도전해봐도 괜찮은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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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 대 분들은 조금 스케일 키우셔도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오늘 뽑히시지 않은 소띠분들이라고 하더라도 뭐 그렇다고 뭐 안 좋은 거는 절대 아니니까.
그럼요. 뭐 안 좋다고 다 안 좋나.
네네네.
안 좋으면 풀어가고 막아가면 되지 뭐.
그럼요.
방법이 없는 것도 아닌데 고비고비 넘어가면 되지.
알겠습니다.
어.
그래서 소띠분들 정말 지금까지 누구보다도 고생 많이 하셨던 만큼 하반기에는 정말 좋은 기운 받으셔서 진짜 이제는 위로 올라갈 일만 남으셨으면 좋겠어요, 선생님.
그럼요. 저래도 그랬으면 좋겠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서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이 영상 보신 소띠분들 중에서 조금 더 알고 싶다, 조금 더 궁금한 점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부담 가지시지 말고 편하게 연락 한 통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